오케이.
아, 뭐라
앉아서 해. 거기서 쓰기 힘들어.
잘 잘 써요.
끝나다 보면 한참 걸려. 자, 일 번입니다. 찾아주세요.
In many
In many cases, if
using
using. 자, in many cases, 많은 경우에 예시. If 예시. Using 어, 인과. 그죠? 인과. 그럼 예시 시작하는 전이 뭐 핵심 내용이 나올 거니까 처음부터 보시면 되겠네요. 자, 가겠습니다. 항시.
그것은 직관에 어긋나는 것 같다.
네. 오케이. 카운터에다 동그라미 치고 카운터는 반대라는 뜻이고요. 반대. Intuitive라는 건 직관적인이죠. 직관적인. 그럼 직관적이지가 않다 이 말이야. 직관에 반대되는 것 같다. 사운드 뭐뭐인 것 같다. 직관에 반대되는 것 같지만 but
그렇지만 어, 어, 그 생각에 지나친 자유가
음. 오케이. 오케이. 생각에 지나친 자유는
어, 생각의 혼란을 이끈다.
오케이. Lead to 초래합니다. 생각의 anarchy, anarchy, anarchy 무질서. 생각의 혼돈, 혼돈을 초래한다. And 세모 이렇게 나네.
그리고 어, 적은 수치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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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poor level은 안 좋은 수준이죠. 안 좋은 수준의 inventiveness, inventiveness 뭐야? Invent가 뭐야? Invent. 뭐 발명하는 거잖아. Inventiveness 창의성이죠. 창의성. 낮은 수준의 창의성을 초래한다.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약간 직관에 어긋나는 것 같지만 이 말이야. 뒤에 하는 얘기가 뭐 한다. 아, 뭐 하면 뭐 한다. 뭐가 뭐를 초래한다 이 말이죠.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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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cessive freedom of thought죠? 뭐야?
지나친 자유.
어, 뭐의 자유?
생각의
생각의 자유죠. 일단 지나친의 느낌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끝나죠. 자, 지나치게 생각의 자유가 많게 되면 뭐 하게 되냐면, 자, 첫 번째가 생각의 무질서예요. 오케이.
생각의 무질서. 이걸 초래하고요. 생각의 무질서 초래하고요. 그리고요, 뭐 한다고?
창의성.
창, 어, 낮은 창의성. 창의성이 나빠지는 거니까. 아, 일단 다 마이너스. 그죠? 문제, 문제죠. 다 문제.
우리의 대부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음. 우리 대부분은 have first hand or second hand, first hand 직접적인, second hand 간접적인 experience 경험을 had 가지고 있다. 뭐의 경험이냐면
아주 영리한 해결책,
오케이, 그렇죠. 아주 눈에 띄는 해결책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보완된,
오케이, devised 물결치고요. 앞에 solution 화살표 보완된 해결책이야.
음,
By 뭐뭐 함으로써요.
임시로 만들어진
그렇죠. 어, improv, improvising, improvising, 임시 변통하다. 임시 변통하다. 임시 변통하다 무슨 말이에요? 임시 방편으로 처리하는 거예요. 임시 방편으로. 임기응변 이런 거 있죠? 임시 변통함으로써 뭘 가지고요? With the scant material, with부터의 material 일 번. At hand 삼 번. At hand는 손에 잡고 있는 거니까 가까이 있는. 가까이 있는 scant, 뭐요?
부족한
부족한, 부족한 재료, 자료, 자료를 가지고 임시 변통함으로써 해결책을 얻었다. 그래. 됐나요? 어. 아, 지나친 생각의 자유. 생각의 무질서, 창의성. 그다음 뒤에 해결책을 찾았대요. 다시 하세요. 아, 해결책. 해결책. 뭐, 뭐 해가지고? 뭘 해가지고? 뭘 해서 해결책을 얻어서? 뭐 해서? 뭘 해가지고요?
가까이
어, 그래. 가까이 있는 뭐?
부족한 자료.
음. 부족한 자료를 임시 변통한 거죠. 임시 변통해가지고야. 그 문장이 두 개 나왔으면 연결을 해야 돼. 같거나 반대거나 그래야 된단 말이야. 자, 창의성이 적은 거하고 해결책은 반대잖아. 그죠? 아, 부족한 자료, 부족한 자료. 그럼 생각이 지나치게 많은 생각이죠. 반대네. 그렇지.
그럼 위에는 마이너스고 여기 플러스니까 이게 이게 대책이 되겠는 거죠. 이게 대책이고요. 여기가 문제지. 야, 뭐가 지나치게 많으면 오히려 창의성이 떨어져. 그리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약간 부족한 게, 부족한 게, 자료가 좀 부족한 게, 뭐? 어, 해결책이 된대. 왜? 그리고 창의성이? 창의성이? 높아, 낮아? 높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아래 거잖아, 아래 거. 이거잖아. 위에 거는 문제점을 얘기했고요. 어, 그러면 차라리 자료가 부족한 게, 아, 자원이 부족한 게 창의성을 만들 수가 있다. 이거죠. 딴 얘기가 없어요. Lack of resource, resource 물결 치고 resource가 위에 뭐가 바뀐 거예요?
음,
Material, 그렇지. Creativity 물결을 치고 그게 위에 뭐가 바뀐 거야? 오케이, inventiveness가 바뀐 거죠. 그지? 그래서 답은 디 번입니다. 그래서 저 여기까지 나오는 거야? 여기 안 나오네, 여기. 여기 안 나온대. 어, 일단 나와. 한 번 더 눌러보세요.